오늘 저녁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4장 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더 4장 4절에서 17절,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성경 754쪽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사역은 오늘 지금 이 순간 저와 여러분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고백한 이 믿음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의 결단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성경 에스더서는 아주 옛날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한 2500년 전 페르시아 제국이 흥황하던 이 시대에 일어난 일입니다. 당시의 왕은 성경에는 아하수에로 왕이라 이렇게 표현됩니다. 우리 일반 역사책에는 크세르크세스라고 이렇게 크세르크세스 많이 들어보셨죠? 이 왕 이름 처음 들어보십니까? 사진 한번 볼까요? 크세르크세스, 이 누구죠? 예, <laughs> 영화 300. 예, 다음 사진. 예, <laughs> 나는 관대하다. 영화 300의 그 페르시아 왕, 바로 이 사람이 크세르크세스. 그리고 오늘 유대 히브리 말로 아하수에로 왕, 이 동일 인물입니다. 그러면 저 왕의 왕비가 누구죠? 오늘 <laughs> 에스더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에스더. 그가 재위 3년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원래 왕비가 있었는데, 와스디라는 왕비가 있었는데 자신의 명령을 거역한 죄목을 들어서 왕비를 폐위하게 되고 와스디를 대신하여서 이 왕후의 자리에 앉은 여인이 바로 오늘 주인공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유대식 이름은 하닷사입니다. 하닷사. 그리고 이 페르시아식 이름이 바로 에스더이죠. 에스더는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이라는, 페르시아 원민족이 아닌 이방민족 유대인이라는 그러한 단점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그의 아름다움과 그리고 그 주변의 도움으로 인하여서 그는 크세르크세스, 오늘 성경 말씀 아하수에로 왕의 이 왕후가 되게 됩니다. 이 에스더에게는 사촌이 있었습니다. 그 사촌의 이름은 바로 모르드개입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 나이가 조금 많아 보입니다. 바벨론의 포로 때 포로로 잡혀왔던 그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에스더의 부모가 어떻게 죽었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에스더의 부모가 죽었을 때 이 사촌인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딸처럼 양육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사촌지간이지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모르드개는 왕을 암살하려는 이 내시의 음모를 또 밝혀내고, 그래서 왕의 마음에 들려고 하는 그 순간, 그 즈음에 하만이라는 자가 계략을 부립니다. 그래서 그 계략에 말려들게 되지요. 이 당시 페르시아 시대의 상황을 조금 더 좀 설명을 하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페르시아가 메디아, 성경에는 메대라고 나오죠. 메디아 왕국을 정복을 하고, 그리고 바빌론 제국을 또 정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고레스 왕은 고레스 칙령을 내림으로써 당시에 바벨론 제국이나 다른 제국이 취하였던 정복하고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고 멸망으로 만드는 그런 침략주의적인 것을 배제하고 그들의 문화와 관습을 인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부터 잡혀왔던 포로된 자들을 풀어줬습니다. 그래서 유대민족이 그들의 고향인 예루살렘으로 무려 70년 만에 귀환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70년이라는 세월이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긴 세월인데 70년 동안 어쨌든 포로로 잡혀와서 그곳에서 생활을 하다가 자, 이제 해방되었으니까 당신의 나라로, 고향으로 돌아가시오 하면 당장 짐 싸가지고 갈 사람이 몇 있겠습니까? 좀 생각을 해보겠지요. 아, 거기 가서 내가 정말 살 터전이 있을까? 여러 생각을 하겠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차 포로 귀환 이후에도 2차가 있고 여러 번의 귀환이 있었지만은 그 사이에 지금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페르시아 그 인근의 그 성에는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온 유대인들이 많이 남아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데 그 신앙을 지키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신앙을 지켜 오직 하나님만 믿으며 하나님께만 경배하며 사는 것이 무척 힘든 상황이었죠. 이때에 이제 하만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성경은 하만을 아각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아각은 어떠한 사람이냐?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사람은 사무엘상에 보면은 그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아말렉의 후손입니다. 아말렉 왕이 이제 아각이죠. 아말렉 왕 아각의 후예로서 이 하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 하만이 어떤 일을 하게 되느냐? 하만이 아마도 정치적인 권력이 좀 있었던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왕을 꼬드겨 가지고 제2인자로서의 누려야 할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그것을 허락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하만은 자기가 지나갈 때마다 왕 밑으로는 자기가 지나갈 때마다 자기에게 다 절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에도 절하지도 않고 경배하지도 않는 이 유대 민족이 하만에게 절할 수 있겠습니까? 특히 모르드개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하만이 왕 다음으로 가는 권력자일지라도 그에게 절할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안 하만은 화가 나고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유대인 전부를 몰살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아서 그날 아달월, 우리로 하면 12월이 됩니다만 아달월 13일로 제비를 뽑아서 이날 유대인들을 모두 다 진멸하려는 그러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왕에게 이렇게 또 얘기를 하죠. 꼼수를 냅니다. 유대민족이라는 특정 민족의 이름을 거론하게 되면은 알게 되니까 왕에게 가서, 왕이시여, 어떤 한 민족이 있는데 그 민족이 왕의 법률과 그 규례를 따르지 않습니다. 이것을 그냥 놔두는 것이 왕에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이 민족을 멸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니 왕은 그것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고 그렇게 하겠다 하면서 그 자기의 이제 반지를 뺍니다. 인장 반지를 빼어서 이제 그 조서에 도장을 찍게 하는 것이죠. 왕은 그것을 가볍게 생각했습니다만 그것은 하만의 계략이었던 것이죠. 이 사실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유대인들에게 이 일어난 비참한 일을 에스더에게 알리려고 구원을 요청합니다. 에스더도 이 사실을 알게 되지만 그가 왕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가 나중에 결단한 것은 금식하며 왕에게 나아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오늘 저녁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나눈 그 대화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만의 허영과 교만, 그리고 그것이 분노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허영과 교만이라는 것은 큰 죄입니다. 그런데 허영심과 교만은 조금 다릅니다. 허영심은 자신이 어떤 탁월한 일을 했을 때에 남에게 칭찬받고자 하는 것, 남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자 하는 그 마음이 허영이고 허영심입니다. 근데 교만은 어떻습니까? 교만은 스스로를 높이는 것은 맞습니다만 남에게, 남의 의식, 남의 평판을 그렇게 따지지는 않지요. 교만함도 죄이지만 허영심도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입니다. 사탄이 40일 금식 이후에 예수님에게 나아가서 시험을, 세 가지 시험을 하는데 그 두 번째 시험이 뭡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들이 다 너를 받쳐줄 것 아니냐. 허영심을 시험하고 유혹하는 그러한 시험을 사단이 예수님에게 했지요. 쫙 뛰어내렸을 때에 천사들이 다 와가지고 받쳐주면서 그가 안전하게 땅으로 탁 내려갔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칭찬하고 박수를 치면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사람들의 인기를 누리는 그것을, 그 마음을 사단이 노려서 미혹을 하였던 것입니다. 사단은 이렇듯 우리 마음속에 이러한 허영을 부추겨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내가 경험한 영적인 것들이 있습니까? 또 내가 경험한 영적인 은사들이 있는가요? 그것을 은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러한 은사가 있어. 내가 이런 것을 경험했어. 그것을 자랑하게 되고 또 칭찬받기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하고 박수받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까? 사단이 하는 짓입니다. 그것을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해하고 더 나아가 분노하는 것, 그게 사단이 하는 짓입니다. 하만은 이러한 사람들의 인정받기 원하는 허영심으로 시작된 것이 무엇을 낳게 되었습니까? 모르드개의 행동을 통하여서 유대인의 모든 유대인 민족을 말살시켜버리겠다는 그러한 분노로 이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에스더 3장에 보면 아각 사람, 앞서도 얘기했지만 아각 사람 하만이 나옵니다. 그의 지위가 이제 상승되어서 모두가 그에게 절하였지만 그의 허영 가득한 권위에 복종하지 않는 모르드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이유가 단지 하만이 교만하고 허영심이 많아서 내가 그 사람에게 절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자세히 보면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하만이라는 자는 아각 사람인데 아각 사람은 아말렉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아말렉 족속이 어떠한 족속입니까? 이스라엘과 늘 대적했던 족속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갈 때 그 길을 가로막고 또 뒤에서 선량한 그 민족을 공격했던 그러한 민족이 바로 아말렉 민족인 것이죠. 그리고 사무엘 15장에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통하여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만, 어찌됐든 이렇게 유대민족과 이 아말렉 민족은 적대관계에 놓여져 있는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여기는 민족이고 우상을 섬기는 민족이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에서 그의 신념에서 그의 신앙에서 그는 하만에게 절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오히려 하만에게 당당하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유대인이다. 오히려 나는 유대인이다.
이 뜻을 하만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말렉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당당하게 그 앞에서 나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나는 당신에게 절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며 용납하지 않는 자를 모르드개도 하나님의 심정으로 그를 용납하지 않는 것이며, 하만의 지위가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 사람이 나에게 불이익을 줄지라도, 더 나아가 우리 민족이 이것을 통하여서 핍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절하지 않겠노라 하는 이 모르드개의 절개가 우리 시대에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의 상황을 또 한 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에스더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촌 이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건을 인하여서 이 사단이 일어났습니다. 곧 아비월 아달월 13일에 모든 민족, 유대 민족이 멸망당한다는 이 소식을 듣고 모르드개가 이 대궐 문 앞 성 광장에서 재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 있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잘 아는, 믿을 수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서 무슨 일인지 이제 알게 보내는 것이죠. 왕후의 신분이기 때문에 출입이 자유롭지 않아서 신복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 신복을 통하여서 모르드개가 얘기하는 것, 또 에스더가 얘기하는 것이 이제 주고받게 되는 과정 가운데 처음에 에스더는 두렵습니다. 당연히 두렵지요. 당연히 겁이 나지요. 왜냐하면 당시의 법도와 규례가 왕후가 왕에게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 앞서 사진으로도 보셨듯이 왕이 얼마나 권위가 있어 보입니까? 치렁치렁하고요. 아주 그냥 이렇게 감히 누가 왕의 존전 앞에 먼저 나가겠습니까? 나갔다가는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수많은 독살과 이러한 음모와 이런 것이 많았기 때문에 왕이 불러야지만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에스더가 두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왕을 만난 지가 벌써 만나지 못한 지가 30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함부로 나갔다가 내가 죽게 됩니다. 그때 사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왕후가 된 것이 본인의 뜻이 아니라 이러한 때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너를 이 나라의 왕으로 삼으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에스더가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죽으면 죽으리이다. 죽음을 각오하고 왕에게로 나아가게 됩니다.
필생즉사, 필사즉생. 이 상황에서 이런 말이 생각이 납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누가 한 말이죠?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에 임하기 전에 소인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하면서 130척이 넘는 왜군을 물리쳤던 일화가 우리에게 전해져 내려옵니다. 에스더의 심정도 이와 같은 심정이지 않았을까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말. 다시 말해서 살고자 하면 반드시 죽고 죽으려면 반드시 살 것이라는 이 말과 같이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오늘 본문 4장 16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4장 16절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민족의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서 에스더는 본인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죽음을 각오하고 결단을 내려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렇듯 우리에게 역설적이지만 확고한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역설적인 요구 앞에서 우리 모두가 믿음의 결단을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스더는 결단으로 왕에게 나아갔고 왕은 금규를 내밀었습니다. 그것은 허락이라는 것이죠. 왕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왕은 금규를 내밀어 에스더를 맞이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순간입니다. 왕은 에스더에게 반하여서 잔치를 베푸는데 첫째 날, 둘째 날 계속 잔치를 베풀죠. 그러면서 에스더에게 반하여 무슨 소원이든지 말하라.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이렇게 왕이 마음의 원이 완전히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얘기를 안 하다가 두 번째 잔치가 있을 때에 에스더가 이 하만의 계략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을 안 왕은 분노하게 되었고 하만은 겁을 먹어서 도망갔는데, 하필이면 뭐 자기 집에 도망가든지 아니면 다른 데로 그냥 도망가든지 해야 되는데 에스더의 걸상, 이 걸상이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다른 성경에는 긴 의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만 이 왕후가 좀 쉴 수 있는 그런 의자 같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 걸터 앉아가지고 도망갔어요. 그것을 누가 봅니까? 왕이 보게 됩니다. 갖다나 화가 난 왕이 이 사실을 보자 하만에게 이렇게 말하죠. 네가 이 민족을 멸살하는 계략까지도 넘어서 나의 왕후를, 내 사람을 겁탈하려고 하느냐. 성경에는 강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강간하려 하느냐. 노발대발하면서 그를 처형하게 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하만은 그 계략을 세울 때에, 야, 이 절 안 하고 이 고개 뻣뻣한 모르드개를 어떻게 죽일까? 내가 이 모르드개를 저 높은 나무에 매달아 죽여야지 하면서 나무를 만들어 교수대를 만들어 가지고 집에 딱 놔둬놨어요. 그것이 알게 되니까 왕이 그 교수대를 가져와라 해가지고 오히려 하만을 자기가 만든 교수대에 교수형으로 처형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건이 어떻게 됩니까? 왕의 칙령이 벌써 이제 이미 나갔습니다. 유대인들을 진멸하라고는 칙령이 나갔습니다. 그것은 되돌릴 수가 없어요. 왕이 한 말이라도 자기의 인장으로 찍은 것은 왕이라도 되돌릴 수가 없는 것이 당시의 법이었습니다. 이미 조서는 나갔지요. 어떻게 될까요? 다시 지혜를 모아서 이렇게 다시 다른 조서를 또 내리게 됩니다. 그 조서가 무엇이냐면, 이제는 유대민족을 대적하여서 치려고 하는 자들을 오히려 그들을 대적할 수 있는 권한을 유대 민족에게 주었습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왕의 이름으로요. 그 칙령이 다시금 또 급하게 발송이 되면서 오히려 이 상황에서 유대인을 싫어하고 유대인을 멸하려는 모든 사람들을 제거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역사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완벽하게 온전하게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모든 백성 위에 더욱더 굳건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방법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이 날을 기념하여서 부림절이라 합니다. 퓨림이라고도 하기도 하죠, 영어로. 이 부림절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에스더 3장 7절 말씀에 나오는 부르라는 것에서 나옵니다. 부르 3장 7절에 이 하만이 꾀를 내가지고, 자, 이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죽일까, 날짜 한번 뽑아볼까 하면서 날짜를 제비를 뽑았어요. 이 부르라는 것은 제비 뽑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제비 뽑다라는 부르에서 나온 것이 이 부림절이 된 것입니다. 결국 하만의 이 관계가 결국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고, 이 계략과 관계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오히려 더 유대민족을 이방 가운데에서 더욱더 굳건하게 세우는 그러한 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그것은 인간의 이성의 영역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기 위하여서 우리의 이성적 사고를 뛰어넘는 순종으로 이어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기 위하여서 죽으면 오히려 산다는 이 역설적인 진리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성을 뛰어넘는 순종, 이성을 뛰어넘는 이 순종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런 경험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경과 고난, 절망과 두려움, 이것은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단계로 이끌어가는 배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역경과 고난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절망과 두려움을 즐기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의 단계에 이르게 하는 배와 같다는 것입니다. 역경과 고난의 배를 타고 절망과 이 두려움의 배를 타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의 단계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믿음의 단계에 이르게 되면은 그 배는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역경과 고난, 절망과 두려움은 사라져버립니다. 마침내 더 큰 믿음의 단계에 이르러서 우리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기뻐하게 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서에 등장하는 이 세 인물, 하만과 모르드개와 에스더, 우리는 이 세 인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무엇을 원하시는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정말 가증히 여기고 심판하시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귀하게 세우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는데 사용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입니다. 하만처럼 남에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남에게 박수받고 싶어하는 그러한 사람, 그러나 허영으로 교만으로 가득 차고 그것이 인정되고 관철되지 않았을 때 분노로 이어지는 그러한 사람, 때로는 내 모습이 그러한 모습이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 율례와 법도를 따르고 불의에 순복하지 않는 모르드개의 절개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봅니다. 마지막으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 에스더의 결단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요. 그리고 결단한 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봅니다.
마태복음 10장 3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0장 39절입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이십니까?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 해도, 세상의 어떤 계략이 주님의 피값으로 세운 교회를 분열시키고 무너뜨리려고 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담대한 믿음으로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에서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사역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이 믿음의 결단이 우리 모두의 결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의 삶에서 역경과 고난이 있을 때, 절망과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에 에스더의 고백과 같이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믿음의 결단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만과 같이 허영과 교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살펴 인도하시며 오직 예수님을 위해 목숨을 잃는, 그 목숨을 잃을 때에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그 믿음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담대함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믿음의 결단 위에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포항동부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